Easy go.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뉴타운 245구역 앞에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초이스부동산 대표 백혜숙입니다. 오늘은 광명뉴타운 1, 2, 4, 5, 11구역의 현황 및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국부동산원이 2022년 10월 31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0.32% 하락, 전세가격은 0.37% 하락했다고 발표했는데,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28% 대비 하락폭이 확대되었고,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32% 대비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입주 시점은 2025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조합원 입주권 전매가 가능한 구역이고 매수 시 5년 재당첨 제한에 해당되지 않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현재 착공 중이며 조합원 동호수 배정과 분양계약금까지 납부한 상태로 총계획세대 3,585세대 중에 809세대가 일반 분양 세대입니다. 일반 분양은 2022년 12월 이후로 예정되어 있고 입주 시기는 2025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49 타입은 2억 2,800, 59 타입은 2억 5천에서 3억 2천, 74 타입은 3억에서 3억 9천, 84 타입은 4억에서 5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입주 시점은 2024년 하반기로 현재 공사가 빠르게 진행 중인 구역으로 3,344세대 중 일반 분양 세대는 726세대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안에 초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어서 어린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이 선호하는 초품아 단지이며 전매가 가능한 구역이고 5년 재당첨 제한이 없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은 2022년 12월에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상가는 2억 8천, 36 타입은 2억 5천에서 3억, 59 타입은 2억 5천에서 3억, 72 타입은 5억에서 6억, 84 타입은 5억 5천에서 6억 9천 5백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4구역 입주 시기는 2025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4구역은 조합원 입주권 전매가 가능한 구역이고 관리처분 인가 후로 5년 재당첨 제한에 걸리지 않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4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3억 7천에서 4억 4천, 75 타입은 6억에서 7억, 84 타입은 6억에서 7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 입주 시점은 2026년으로 조합원 분담금 납입 일정은 아직 미정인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은 총 2878세대 중에 633세대가 일반 분양 세대이고 광명뉴타운 5구역은 현재 철거가 완료되어 착공 준비 중이며 2022년 10월 27일 조합원 동호수 추첨이 완료된 구역입니다. 계약금은 추가 분담금의 10%이며 중도금은 분담금의 40%, 잔금 시 분담금의 50% 납부 예정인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1 타입은 3억, 59 타입은 2억 5천에서 2억 8천, 71 타입은 4억 3천에서 5억 1천, 84 타입은 5억 3천, 84 플러스 상가는 6억 5천, 99 타입은 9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의 입주 시점은 2026년 하반기이고 현재 2주 대기 중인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은 지하철 7호선 광명사거리역 초역세권 구역으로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으며 총 4291세대의 광명뉴타운 구역 중 대장주 아파트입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3억 5천에서 3억 9천, 71, 74 타입은 4억 1,815에서 5억, 84 타입은 5억에서 6억, 84 플러스 59, 1 플러스 1 타입은 5억 8천에서 6억, 101 플러스 59, 1 플러스 1 타입은 4억 9천7백에 나와 있습니다. 올려드린 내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나 광명뉴타운 전구역에 대한 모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